She can look pretty, shine like the city, make him stop and stare. She can cross his path, hope he does the math, that one plus one.
Hello, <laughs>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신상 제품들과 함께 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약간 좀 봄도 생각나면서 화사한 느낌도 나면서 제가 여러 가지 예쁜 제품들 많이 챙겨왔거든요. 그리고 이 메이크업이 제가 평소에 요즘에 진짜 자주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화사한 모브의 그런 핑크톤에 또 빠져가지고 <laughs> 웜톤이 사용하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쿨톤이고 쿨톤 분들도 사용하면 너무너무 예쁜 컬러들이거든요. 그럼 저와 같이 메이크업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여러분 일단 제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스킨케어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토너 패드를 먼저 사용을 할 거예요. 얘는 언파 락토시카 락킹 세럼 패드 사용을 할게요. 얘가 솜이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촬영, 외부 촬영을 했을 때도 이거를 붙이면서 다녔거든요. 마스크팩 대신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가지고 다니기에도 되게 좋은 거예요. 촬영 전에 하루 종일 붙이고 있었었는데도 진짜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도 이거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솜이 되게 부드러워서 예민하신 분들도 사용하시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얼굴에 건조한 게 그냥 어느 정도는 싹 잡히거든요. 톡톡톡 두드려줄게요. 제가 최근에 뜯어서 사용하고 있는 앰플입니다. 이게 아이오페 스템 쓰리 앰플인데 묽은데 속은 좀 쫙 잡아주는 안티에이징 앰플인데요. 아, 엄청 유분기 많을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수분감 위주로 딱 채워주는 앰플이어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계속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제가 오늘 메이크업은요, 제가 평소에 진짜 한 요즘에 계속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이에요. <laughs> 모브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피부 톤이 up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톤업 크림도 살짝 올려주고 피부의 톤을 좀 밝혀준 다음에 들어갈 거예요. 바로 치카이치코 누드 판타지 화이트닝 크림이에요. 톤업 크림도 여러분 잘 골라야 피부에 예쁘게 달라붙거든요. 이 신상이 치카이치코의 튜브 타입인데 원래는 이렇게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타입이 있었어요. 요번에 튜브 타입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튜브 타입이 너무 사용하기가 편한 거예요. 아, 왜 이제야 <laughs> 왜 이제야 이거를 뽑으셨나? 어? 제가 요거 제형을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묽은 생크림 텍스처예요. 여기서 진짜 최고는 바로 발림성입니다. 뻑뻑하지 않으면서 산뜻한 제형이어서 바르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만났던 톤업크림 중에 발림성은 정말 끝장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얘가 발림성뿐만 아니라 마무리감도 너무 좋은 거예요.
톤도 허옇게 올라오는 톤이 아니라요. 내 톤에서 살짝 더 밝아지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픽싱이 되어버려요. 제가 같이 바르면서 여러분들에게 활용 팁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은 정말 묽은 텍스처예요. 그래서 발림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피부에 얇게 얇게 먼저 깔아줄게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 우리 베이스 바르는 것처럼 한 겹 한 겹 쌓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초보자분들도 바르기가 되게 편하실 것 같은 거예요. 얇게 얇게 이게 픽스가 되는 게 진짜 장점이어가지고 이 바르는 안에서도 엄청 얼룩덜룩하게 발리기가 진짜 쉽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쓱쓱쓱 발라주셔도 되게 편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내 톤보다 살짝 밝혀주고 베이스를 들어가시는 것도 저는 활용하기에 너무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베이스를 굳이 두껍게 바르지 않아도 살짝 톤이 보정되면서 화사하게 올리기가 너무 좋아요. 이 방법대로 그냥 발라주시면 되는 거라 로션 바르듯이 선크림, 선크림 바르듯이 바른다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너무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목에도 같이 발라줄게요. 목에도 바르기가 되게 좋아요. 얼굴에 메이크업하면 목이랑 그 톤의 경계가 생겨버리잖아요. 그럴 때 같이 연결을 해주면 너무 좋습니다. 베이스는 이게 또 옷이나 이런 데 묻으면 너무 잘 보이잖아요. 근데 톤업 크림은 그냥 진짜 살짝 화사하고 밝게만 만들어주는 정도여가지고 보이시죠? 이렇게 목이랑 정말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바디톤이 많이 차이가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카이치코 톤업 크림처럼 얇게 발리면서 묻어남이 적은 톤업 크림을 사용을 해주시면 톤을 맞추기가 정말 편하거든요. 톤업된 피부가 계속 유지가 돼서 darkening이 심하게 오거나 하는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 아이돌 분들이 그 음악방송 출연하실 때 있죠. 요 톤업 크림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헤라 블랙 쿠션 이십일 씨 일이에요. 로제 바닐라인데 저 너무너무 만족하고 쓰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뭐 몇 년 만에 리뉴얼이 되었다고 해요. 근데 그 전에 블랙 쿠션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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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십일 씨를 사용을 하는데 이십이 호에서 좀 밝은 화사한, 그래서 막상 이십일 호가 쓰시기에는 조금 어두울 수가 있어서 일 호 이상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는 꼭 밝은 톤을 사셔야 돼요. 마무리감이 좀 보송한데 얇게 발리는 쿠션이나 베이스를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요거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얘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눈썹을 가보도록 할게요. 눈썹도 신상이에요. 요거 새로 나왔는지 저한테 스톤브릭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쉐이프 슬림 브로우 펜슬 다크 브라운이에요. 다크 브라운. 정말 얇더라고요. 저도 이거는 처음 사용하는 거라 아 얘는 굉장히 하드하다. 이 제형이요, 여러분. 진짜 하드하네요. 그 눈썹을 그릴 때 나는 너무 진하게만 그려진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럴 때 이렇게 좀 하드한 제형감을 사용을 해주시면 힘이 많이 들어가도 얘 자체가 딱딱해서 진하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분들이 바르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롱래스팅 팁 컨실러 내추럴 베이지 컬러입니다. 얘로 약간의 조금 조금씩 있는 잡티만 살짝 뭐 난 부분 이런데 조금 놔둔 다음에 볼터치는 데이지크 핑크 클라우드 사용을 할 거예요. 얘가 약간, 약간 핑크면서 라벤더의 느낌이 좀 나서요. 그 느낌을 제가 요즘에 푹 빠져있거든요. 핑크톤에 또 빠져가지고 발라놨던 컨실러를 눌러주면서 밀착 좀 더 시켜줄게요. 블러셔를 먼저 이렇게 깔아주는 이유는 톤 밸런스를 좀 맞춰주고 싶어가지고 저는 살짝 더 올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리 이렇게 깔아놓고 갈 때도 많아요. 이 두 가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 두 가지만 사용을 할 거예요. 바로 여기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미니 로지 헤이즈예요. 여기에 이 두 가지 컬러를 좀 섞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요게 베이스 컬러고요. 요 안쪽에 있는 이게 메인 컬러예요. 베이스부터 깔아줄게요. 핑크빛이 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감만 조금 돌게끔 발라주세요. 두 번째 컬러 있죠? 그 컬러를 아래도 같이 얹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발라줄 건데 스틸라 리퀴드 섀도우인데요. 이게 약간 코랄에 핑크가 조금 섞여져 있는 이게 톤이 진짜 예쁘거든요, 여러분. 얘를 눈 밑에다가 발라줄 건데 얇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저는 발라볼게요. 방금 이걸 다 발랐는데 카메라를 이걸 안 돌리고 찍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미 양쪽에 밑에 펄이 발라져 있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올릴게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기 펄이 진짜 예뻐요. 클리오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브라운에서 브라운 컬러를 이용을 해볼게요. 얘를 이 안에 빈 부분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안쪽에다가 점막을 살짝 채워줄 건데요. 요거는 <laughs> 이 두 개는 아직 미출시 제품이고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아이라이너에 제가 색상 개발 참여를 하고 있어요. 그 제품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알려드릴 수 없지만 제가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꼼꼼하게 테스트를 해서 더 좋게 좋게 만들어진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조금만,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일단은 이렇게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색상을 개발하고 있는 게 이렇게 언더에 할 수 있는 부분에 정말 자연스러운 쿨톤과 웜톤의 음영 색조를 만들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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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요 삼각존을 채워줄 수 있게끔 컬러를 개발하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뷰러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좀 찝어줄게요. 마스카라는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를 드렸던 데이지크 무드업 마스카라 롱컬링 블랙. 이거 마스카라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얇게 발리고 얘도 신상이어가지고 가볍게 한 올 한 올 올려주기가 너무 좋아서 요즘에 진짜 너무너무 잘 바르고 있는 마스카라입니다. 이렇게 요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하나는 레어카인드 오버 스머지 립 틴트, 얘는 모브피셜, 얘로 베이스를, 그 다음에 요거는 롬앤의 제로 벨벳 틴트 아이시 컬러. 그리고 살짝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씩만 더 채울 거예요. 볼터치가 조금 부족한 게 눈에 띄어서 살짝. 저 진짜 요즘에 요렇게 메이크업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laughs> 요렇게 해서 해주시면은 메이크업 끝이고 저는 헤어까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헤어까지 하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 요런 색감에 또 빠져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은은하면서 좀 부드러운 핑크기가 도는 진짜 벚꽃이 딱 생각나는 그런, 그런 톤들 위주로 좀 빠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거의 데일리 가죽 메이크업이라고 해도 돼요. 너무너무 데일리에 많이 하고 있는 메이크업이어가지고 신상 제품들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런 약간 봄에 하기 좋은 그 벚꽃이 좀 생각나는 화사한 모브 핑크 컬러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laughs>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